안녕하세요. 필라자매 수빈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어, 이전까지 제가 목소리가 좀 좋지 않아서 영상 업로드가 조금 느린 편이었어요. 근데 이제 조금 조금씩 목소리 상태가 어, 회복이 되고 있어서 이제 꾸준히 영상으로 찾아뵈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돌아왔으니까 어떤 영상을 준비해서 보여드리면 좋을까 생각하다가 많은 분들이 편하게 따라할 만한 영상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하다가 집에서 할 수 있는 매트만 있으면, 맨바닥만 있으면 할 수 있는 스트레칭 동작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고고! 자, 먼저 매트를 준비하시고요. 그 매트 위에 아기가 네발기기 자세를 한번 해볼게요. 아기가 네발기기 자세가 무엇이냐? 두 손을 바닥에 짚으시고 어깨점 밑에 내 손을 두시고요. 그 다음에 엉덩이 밑에 무릎을 두실 거예요. 그래서 내 복부 밑에 이렇게 박스 모양이 있으셔야 되고요. 이 박스가 밑으로 쭉 처지거나 혹은 박스가 동그랗게 이렇게 솟아오르지 않게끔 복부랑 등에 단단히 몸통에 힘을 주시고 이 박스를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이걸 제가 아기가 네발기기 자세라고 표현을 할게요. 이 상태에서 유지, 어깨 쑥 올라가지 않게 어깨 한번 정리해 주시고 내 오른발을 양손 사이에다가 오른쪽 손 쪽에다 둘게요. 그리고 왼발은 될 수 있으면 조금 뒤로 이렇게 발등을 내려둘게요. 자, 이제 두 손을 내 앞쪽 허벅지에 얹으시고 살짝 가슴을 열어줄게요. 마시고 뱉으면서 이 허리에서부터 엉덩이 골반 쪽에 붙어있는 근육인데 이 근육을 풀어주면 조금 내 허리라든지 내 골반이 조금 편안해질 수 있고요. 우리가 보통 좌식 생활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접고 있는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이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굉장히 시원해요. 한번 해볼게요. 주의할 점은 허리를 이렇게 꺾으시면 안 되고요. 내 등을 쭉 세워준다는 느낌을 주시면 돼요. 코로 마시고 입으로 해서 골반을 쭉 끌어당겨 줄 거예요. 다시 살짝 힘 뺐다가 쉬는 시간 주고 and 다시 한 번 더 마시고 좋아요. 이제 두 손을 바닥에 내려놓으시고요. 앞쪽 무릎을 펴서 앞에 있는 다리 뒤꿈치를 앞에 콩 세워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 오른쪽 허벅지 뒤쪽 당기게 해볼게요. 양쪽 골반이 이렇게 이렇게 삐뚤지 않게 옆에서 봤을 때 엉덩이 위치가 똑같은 모양일 수 있게 하신 상태에서 앞쪽 무릎을 쭉 펴줄게요. 계속 호흡은 코로 마시고 입으로 후.
깊게 마시고 입으로 뱉어주실게요. 다시 쉬는 시간 주고 손 닿을 수 있으면 내려놓으셔도 괜찮고요. 발등은 발목 이렇게 삐어 있는 듯한 모습이 되지 않도록 염좌죠. 삐어 있지 않게끔 지금은 일 번, 이 번, 삼 번의 모양을 똑같이 당겨주시면 돼요. 어, 나 이 상태 괜찮다 하시는 분은 이제 앞쪽 다리를 조금 더 앞으로 빼시고 여기서 또 호흡. 여기 힘드시면 금방 전 자세에서 해주시면 돼요. 어, 나 이것도 괜찮아. 그러면 두 발 조금 더 한번 눌려볼게요. 그래서 매일매일 조금씩 하시다 보면 언젠가는 두 다리가 이렇게 스트레치가 쫙 되는 날이 올 거고요. 굳이 이렇게 한 번에 할 필요가 없어요. 어, 우린 기능적으로 근육이 뭐 다 찢어봤자 좋을 게 많진 않아요. 어, 그래서 굳이 욕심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호흡 마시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입으로. 괜찮으시다면 이제 내려가셔도 돼요. 아, 근데 이거 안 된다 하시면 우리 아까 처음 자세 있죠? 여기서 가만히 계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힘드시면 뭐 손에 디딜 거 높은 책 쌓아두셔서 이렇게 얹어두셔도 괜찮아요. 음. 그쵸. 그 다음에 살짝 무게중심 앞으로 오른쪽 다리 잡아서 양반다리. 기준은 내 여기 안쪽에 있는 복사뼈랑 무릎이랑 같은 라인에 두시고 오른쪽에 치우치지 마시고 엉덩이를 들어서 가운데를 찾아주세요. 여기서 좀 기다렸다가 괜찮으시면 이제 두 손을 바닥에 내려둘게요. 계속 코로 마시고 입으로 후 해서 왼쪽 골반이 너무 뜨지 않도록 바닥 쪽으로 꾹 눌러주세요. 지금은 오른쪽 허벅지 뒤가 당기실 거고요. 처음에는 이 모양이 일자가 되지 않고 이렇게 살짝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근데 오케이. 네, 괜찮으면 이렇게 일자 만드시고 차라리 손을 짚으셔서 푸시업 하듯이 그냥 이렇게 얹어, 얹어서 올라가 계셔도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첫 번째는 요거, 두 번째는 요렇게. 자, 이것도 오케이, 괜찮아. 그러면은 이 손을 내려두고 반대손 왼손 있죠? 왼손을 여기 팔 사이로 집어넣고 내 왼쪽 뺨을 바닥에다가 이렇게 내려둘게요. 그럼 왼쪽 골반 자연스럽게 눌러지겠죠?
그 다음에 천천히 올라오시고. 자, 여기까지 반대편 똑같이 해볼게요. 빼서 앞쪽 다리 두고 상체 세워주시고, 지금은 오른쪽 골반 앞쪽 열리고 있어요. 코로 마시고 입으로 마시고 뱉으면서 허리가 이렇게 꺾이지 않도록 내가 호흡으로 갈비뼈를 약간 잡고 계시면 좋아요. 우리 스트레칭 할 건데 막 상하려고 하는 거 아니니까 호흡을 통해서 몸통을 딱 잡고 계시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손 바닥에 내려놓고 앞쪽 무릎 펴서 이제 반대쪽 허벅지 뒤 당기는 거 느껴볼게요. 쉬는 시간 주고 and 허벅지 뒤쪽 여기 당기는 거 느껴보시고요. 발끝이 너무 저리시면 발등을 많이 당겨오지 않으셔도 돼요. 여기 뒤쪽에 신경을 내가 많이 늘릴 필요는 없어서 괜찮다 하시면 발등 당긴 상태에서 골반 맞추고 스트레치. 너무 불편하다 그러시면 허벅지 뒤만 당길 수 있도록 살짝 힘 빼셔도 괜찮아요. 지금은 허벅지 뒤쪽에 있는 여기 근육 늘리는 건데 갈래가 세 갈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는 일직선인 한 갈래만 늘리고 있어요. 어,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요것도 쪼개서 조금 조금씩 다르게 알려드릴게요. 자, 어, 나 또 괜찮아. 발 좀만 더 앞으로. 욕심내지 않고 매일매일 이게 범위가 늘어나는 거 느끼면 되게 성취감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이게 안 됐었거든요. 어, 더워. 이제 날이 정말 덥네요. 에어컨 이 마이크 때문에 안 켰는데 어, 너무 더워요, 지금. 요새 운동을 안 했더니 엄청 뻐근하네요. 그래도 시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발 당겨와서 양반다리. 일 번 무릎과 안쪽 복사뼈 일자, 골반이 한쪽 쓰러지지 말고 가운데 유지. 이게 일 단계. 이 번 이거 괜찮다. 그럼 팔꿈치 내려두고 기다리기. 어, 나 이것도 괜찮은데? 그러면 왼손 볼 맞춰두시고 오른손 쑥 집어넣어서 자연스럽게 오른쪽 골반이 눌러질 수 있도록.
저는 왼쪽 골반이 더 안 좋아서 왼쪽이 조금 더 불편하긴 하네요. 음. 이렇게 양쪽 다, 양쪽 비교가 돼요. 양쪽이 어느 쪽이 더 당기고 어느 쪽이 조금 더 범위가 안 나오고 이런 것도 체크를 해보실게요. 매일매일 해보시면서 언젠가 내가 대칭적으로 갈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우리의 목표예요. 누워서 <laughs> 말씀드리고 있네요. <laughs> 올라오시고 이 근육을 왜 스트레칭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스트레칭해야 조금 더 효과적이고 왜 하는지에 대해서는 또 다른 영상에서 준비를 해볼게요. 지금 영상 그냥 가볍게 쭉쭉쭉쭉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바이! 현이 오셨어요. 안녕! 지금 이 영상은 어, 한번 쭉 쉽게 쉽게 따라해보는 영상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어, 어떤 근육을 내가 어떻게 늘려야 효과적인지, 이 근육을 왜 늘리는지, 그, 아,